네, 안녕하세요. 지금은 증시의 변동성이 크게 보인다는 점에서 이럴 때는 이슈를 찾아서 가만 지켜만 보실 때가 아니라 미리 저점을 선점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면 오히려 이 종목을 잡기 위한 매매 계획을 세우셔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기가 참 좋은 시기입니다. 미래나노텍 이전에 16%대 급등을 보여주었고 수산화 리튬 공급 계약을 계열사인 미래첨단 소재가 이렇게 공급 계약을 체결했던 소식과 함께 한번 급등을 보여줬던 종목이었죠. 그러면서 가장 강력한 테마인 리튬 관련된 종목으로 포함이 되면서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리튬이 왜 중요하냐? 자, 여러분들 L&F, 에코프로비엠, 포스코케미칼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뭐죠? 네, 우리나라 대표적인 양극재 제조사죠. 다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는데 이 양극재가 없으면 2차 전지 배터리 못 만들어요. 근데 가장 핵심적인 소재가 뭐다? 리튬이다. 그렇기 때문에 양극재 제조사가 상승을 보여주면은 리튬 종목 관련주들도 상승을 보일 수밖에 없고 실적도 성장성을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리튬 가격이 이렇게 국제적으로 상승을 하게 된다면은 미래나노텍 움직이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실적 성장성 부분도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근데 미래나노텍 자회사가 실질적인 리튬 회사인 거고, 그럼 미래나노텍도 하는 사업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지금 저희 나라가 중동에서 계속 사업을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여기 보시면은 해외 거점 구축을 마무리하고 최근에 가동이 들어선다. 최근 가동은 뭐죠? 이제부터 실적이 반영된다는 거죠. 이제 구축을 하는 시작을 하는 게 구축이 완료가 되고 가동이 되는 거예요. 그럼 실적이 지금보다 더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거기가 어디다? 미래나노텍. 이집트의 생산법인 완공. 어디? 삼성전자와 함께하고 있다. 당연히 실적 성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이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다시피 주식 수량 대량 보고서에 의하면은 10일날 나온 거거든요. 뭐 이렇게 주가가 상승했을 때 대주주가 팔거나 이런 경우가 더 많죠. 근데 오히려 주가의 비중이 늘어나고 있어요. 어디서? 증권회사에서 더 샀다는 거죠. 2.2%나 엄청난 수량을 더 산 거죠. 왜 그럴까요? 당연히 성장성이 보여지니까 살 겁니다. 자, 증권입니다. 증권회사. 증권사는 절대 손해보는 행동 안 합니다. 그런 점을 봤었을 때 지금 앞으로 주가는 더 상승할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이슈 속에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저점 부근에 매집을 한다면 큰 상승이 나올 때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지금 적극적으로 제가 수익을 늘려갈 시기라는 점을 이렇게 몸소 보여드리고 알려드리고 있는 실전 투자대회 다수 우승한 전문 트레이더 야무진이 신대표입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매일매일 야무지게 챙겨드리고 싶어서 야무진이라는 별칭을 사용했는데요. 자, 미래나노텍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슈와 함께 지금 양봉이 나왔어요. 하락 끝에 양봉이 나온 20점 절대 놓치는 시기면 안 됩니다. 자, 항상 저점을 지켜주는 확인하는 캔들이 나오는데 지금 양봉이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저점을 잡기 위한 마지막의 최저점이 될 수가 있고, 이 저점이 잡히게 된다면은 이슈가 다시 한번 부각이 되면서 큰 상승이 나와줄 텐데 이때 상승하고 나서 여러분들 보신다면 후회할 수 있겠죠. 무조건 이 전고점까지 넘어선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자, 항상 이렇게 상승할 때 보시면은 윗꼬리에 물려가지고 힘들어하시거나 물려서 아직도 못 나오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승 전에 미리 선점하셔야 되는데 지금부터 꼭 바라보셔야 되겠죠. 자, 이럴 때 가장 강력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다? 이슈, 차트, 수급이죠. 자, 이슈는 바로 시작하자마자 제가 알려드렸어요. 실적의 성장성이 앞으로 더 강력하게 나올 것이다. 그래서 증권가에서도 지속적으로 주가가 더 상승할 수밖에 없다. 게다가 플러스 지금 대주주로 갖고 있는 증권사에서 2%를 좀 더 샀다. 이 저점 자리에서. 그러면 다시 한번 상방으로 보내려고 하는 거고, 이 상방으로 보낼 때 우리는 가볍게 저점을 타서 수익권을 가져갈 필요가 있겠죠. 항상 이슈가 있는 종목은 상승할 수밖에 없고 대주주가 상승하는 종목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따졌을 때 유통비율이 60%가 되기 때문에 아 뭐야 품절주는 아니잖아. 그래서 2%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대주주 지분 빼면서 그냥 순수 유통비율만 빼면은 30% 40%가 안 넘어요. 그럼 2%도 굉장히 큰 역할입니다. 시장에 나오질 않으니까. 자, 예전에 제가 휴마시스 설명해 드릴 때 품절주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죠. 양지사에 대해서 김대용 슈퍼개미가 5%를 매입을 하면서 대주주 5% 이상이면 대주주이기 때문에 공시를 해야 되거든요. 거기서 추적이 들어가서 매수를 해서 안정적으로 수익 봐야 된다 라고 강조드린 적 있죠. 얘네들 그냥 매집한 거 아니다. 결국 양지사 10% 죄송합니다. 10배 이상 상승을 했고 그때도 대주주가 지분을 들어갈 때 추적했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어요. 미래나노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좋은 공시자료를 보고 아, 얘네가 왜 샀을까? 그 부분을 좀 더 포커스해야 되는 거고, 자, 이렇게 저점 부분에서 위에 올려 계신 분들이라면 걱정할 때가 아니라 지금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될 때다. 그 부분 좀 기억해 주시면서 제가 뒤에서 제가 차트 분석과 함께 수급 다시 한번 살펴봐 드릴 테니까요. 앞서 이슈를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서 나머지 두 가지도 같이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되는 정보 기억해 주신다면 분명 이 종목으로 대폭발할 때 수익 구간 크게 가져갈 수 있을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자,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김에 좋아요, 구독 잊지 않으셨죠? 최근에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는 종목들이 많아지면서 주가가 상승하다 내려온 거죠. 이렇게 주가의 변동성이 큰 장세 속에 많은 분들이 원금 손실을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 속에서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많이 남겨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원금 손실로 발만 동동거리시고 있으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영상만 남겨드린 것보다는 최근에 증시의 변동성으로 원금 손실 보신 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을 위해 적극적으로 도움을 드리고자 여러분들이 손실 보신 금액 이상이 최소한 원금 회복은 해드리겠다는 원금 회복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로부터 수익이 극대화되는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매매 방법을 교정할 수 있도록, 또한 제가 잡아드리겠다는 교육적인 목적을 가지고 진행하는, 이전에 제가 너무나 힘들 때 우연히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그분들의 마음을 이어가는 프로젝트입니다. 2000개가 넘는 종목들 중에서 제일 강력한 급등이 곧바로 나올 20%에서 상한가를 노려볼 만한 직장인, 사업, 살림, 육아, 공부 때문에 원금 회복 또는 그 이상의 수익을 가져다 줄 종목을 찾아 차트 보고 뉴스 찾고 또는 이러한 종목을 찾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해서 당일 바로 급등할 종목 단 한 종목을 일체 비용 요구 없이 매일마다 문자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일 수익 주는 급등주란 이름으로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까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죠. 또 이러한 종목들이 어떻게 된다? 급등 종목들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이준 코스메틱 종목을 알려드렸죠. 제이준 코스메틱 이전에 제가 한번 영상에서도 관심 종목 넣어두셔라 라고 남겨드렸고, 또 여러분들의 영상만 보고 그냥 가만히 계실까봐 적극적으로 노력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가 금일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죠. 최소한 전고점 이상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판단하면서 이 종목 보내드렸는데 이 종목 상한가에 도달했습니다. 시가가 마이너스 0.14%에서 시작했다는 점에서 온전히 안정적으로 20% 수익은 그냥 챙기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제 검색기 또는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고 있다가 세력들의 수급, 이슈까지 분석해서 당일 바로 급등이 나올 장전에 강한 수급이 들어올 만한 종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고, 이렇게 보내드린 종목들은 큰 급등이 나와주고 최고의 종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 종목 알려드린 거 아니죠? 단 한 종목 알려드리면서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긴 말 필요 없이 다른 것보다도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문자만 잘 따라오셔도 매일마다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큰 금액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30만원, 50만원, 100만원 이 소액으로라도 저랑 같이 매일 한번 해보시죠. 하루에 20만원에서 30만원은 꾸준히 벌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 수익을 낼 수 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게다가 제가 이렇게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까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쉬운 단타, 당장 내일 아침부터 단타 종목 매수 타점 공유받고 편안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저랑 같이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전화번호 010-2245-5727로 숫자 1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시나리오 공유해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다 보니까 이제 매일마다 제가 무료 문자 사이트를 활용해서 공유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무료 문자 사이트를 활용해서 공유 도와드리다 보니까 가끔 문자가 안 갔다 하시는 분들이 생기시고 누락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8시 55분 전에는 꼭 보내드리니까 혹시나 문자 보내주셨는데 못 받아보셨다 하시는 분들은요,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번거로우시더라도 다시 한 번만 이렇게 1 뒤에 3이라는 숫자 하나만 더 붙여서 보내주시면, 아, 번거롭게도 다시 한번 또 보내주셨구나, 또 열심히 제가 챙겨드려야 되겠다 생각하면서 먼저 다시 급등주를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죠. 자, 아침에 이렇게 매매하기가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아침에 바로 10시 이전에 수익 내는 방법의 매매 시나리오 종목을 보내드리는데, 이렇게 아침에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 라이브 소통방에서 시간 상관없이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을 지속적으로 실시간적으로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날 같은 경우에는 톱텍 종목을 1시에 알려드렸고 3시에 16%라는 수익을 내면서 이렇게 다 같이 함께 수익을 나눠 가져갔고요. 또 뿐만 아니라 다음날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가 베팅 종목까지 있다면 이런 종목도 알려드리고 다음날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게 도와드렸습니다. 참고로 이날 알려드린 금양 종목은 그 다음날 이후로부터 100% 넘는 상승을 보여줬으니까 굉장히 안정적으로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었겠죠. 이렇게 시간 상관없이 하루에도 정말 끊임없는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저희 라이브 소통방에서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래 전화번호 010-242-5727로 라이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라이브 소통방 링크 함께 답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증시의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럴 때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고점 매수의 추격 매수가 아닌 돌파 매매가 아닌 상승 이후에 눌림목을 잡는 매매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수익권을 가져가는 매매 전략을 세우셔야 되는데요. 제가 이러한 매매 전략에 또 이러한 매매 전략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매수하지 않으시더라도 매매 가격 전략과 종목 선정이라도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종목 알려드리고 라이브 소통방에서 함께 수익을 가져가는 부분 일체 비용 요구 없거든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에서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 문자 보내주신 다음 내일 아침부터 저랑 같이 해보시죠. 그럼 여러분들 계좌가 제가 8,700만 원 넘는 수익 가져가는 것처럼 많은 변화가 생기실 겁니다. 자, 미래나노텍 수급 분석을 먼저 보실 텐데요. 자, 외국인들 수급을 좀 보면은, 자, 보시다시피 수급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죠. 어제도 수급이 들어왔었어요. 오늘도 지금 이 저점이에요. 양봉이긴 하지만 개파락이 나왔기 때문에 개인들 다 손절 털릴 수밖에 없어요. 전저점을 깨고 내려온 상황이란 말이에요. 전저점을 깨고 내려온 상황은 굉장히 큰 공포감이 형성이 돼요. 그럼 여기서 매수세는 들어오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들은 그냥 떨어지는 칼날 잡을 수 있겠어요? 기술자는 잡을 수 있겠죠. 맨날 그 일만 했던 사람들은 잡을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처럼 그게 처음 접해보는 사람들은 못해요. 손 뺄 수도 있는데, 손이 잘릴 수도 있는데. 그죠? 그러니까 확인한 자리를 봐야 되는데, 그럼 이 자리에서 지금 갑자기 외국인이 수급이 들어오면서 양봉을 만들어줬다? 이렇게 무서운 자리에서 결국 turnaround 할 것이다. 그래서 변곡을 만들면 어떻게 한다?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런 부분을 좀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그럼 우리는 여기 기점에 맞춰서 매매 전략을 세워서 좀 선점할 필요가 있겠죠. 저점에 선점을 한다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점, 그 부분 계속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수급을 좀 살펴보면, 자, 이렇게 1, 1, 2, 3, 4. 자, 수급이 점점 더 외국인 더 많이 들어와요. 개인들이 더 많이 파는데, 자, 이게요. 오늘 개파락이 나오면서 양봉이 나와서도 개인들은 팔릴 수밖에 없다니까요. 전저점을 깨고 개파락이 내려왔는데 저 같아도 여기서 가지고 있으면 저 오늘 선전합니다. 리스크적인 측면이라 생각을 한다 해도 팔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오늘 그 프로그램은 저점 부근의 프로그램 매수가 계속 들어오다가 일정 부분 유지가 됐죠. 결국 프로그램도 계속 보시다시피 매수가 계속 들어와줬다는 거예요. 이 저점에서. 왜 저점에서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와주고 개인들은 파는데 외국인은 여기서 왜 더 많이 사줄까? 이것만 보더라도 인위적이죠. 자연스럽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변곡이 나오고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 이 자리에서 우리는 정확히 매매시를 세워서 안정적 수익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수익 가져가기 위한 차트 분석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이 저점과 이 저점 사이, 이 저점이 맥점이 될 수가 있다고. 지금부터 그래도 돼요. 지금부터. 이 자리 박스권을 그려놓고 분할 매수로 대응하신다면, 적어도 이렇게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박스권으로밖에 설명 못 드리지만 적어도 이 자리에서 대응을 하신다면은 2분할이던 3분할이던 분할 매수로 해서 대응을 한다면은 충분히 큰 상승 나오면서 수익 구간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 꼭 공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왜? 자, 이 부분까지 내려오면은 여기 그 검정색 선이 보이죠? 선. 검정색 선이 나왔을 때는 이제 stochastic slow의 과대낙폭 구간이나 보조 지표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올 때는 항상 강하게 반등 구간이 살짝살짝 나와줘요. 마찬가지로 이로써 큰 상승이 다 나왔었죠. 반등 구간이 항상 나와줍니다. 근데 여기까지 내려와 주면은 반등 구간에 검정색 선이 생겨요. 그럼 어떻게 슬로우도 상방 방향으로 적어도 반등 구간은 나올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보조지표의 차트가 이렇게 설명해 줬을 때 기술적 분석 그렇게 되고 있었을 때 수급도 굉장히 지금 좋은 상황, 저점에서 외국인과 기관 매수가 들어와 주고 있다. 이상하죠. 항상 이상하면 뭐다? 좋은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그 부분 좀 기억해 주시면서, 자, 이렇게 수급 차트가 상방으로 돌리는 변곡의 모습을 그려주려고 하고 있고, 거기에 지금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슈를 가지고 있는 이 종목 언제든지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던 종목이 지엔원 에너지였는데 같은 이슈예요. 리튬 관련 종목이었고, 또 오늘 어제 지속적으로 제가 이 자리 말씀드리면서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어제 10%대 넘는 상승이 나왔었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 종목도 끝나진 않았죠. 당연히 지금 수급이 왔다 갔다 하면서 변곡을 그리는 자리고 저점이 안정만 된다면 강한 상승 나올 텐데, 순환 매수로 미래나노텍, 지엔원 에너지, 하이드로리튬, 금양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관심을 넣어주고 순환매를 그려가면서 시그널이 올 때 수익 보고 팔고 다른 종목 사고, 사서 또 수익 보고 팔고 다른 종목 사고, 이런 순환매를 좀 그려가셔야 돼요. 예전에는 하이드로리튬 종목이 먼저 강하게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순환매를 그려줬고, 이번에도 어떤 종목이 먼저 장대 양봉을 그려주면서 상승이 나와줄지가 관건이 될 뿐, 적어도 이 네 종목들은 다시 한번 더 상승이 나와줄 겁니다. 자, 미래나노텍 지금 계속 이슈가 부각이 되고 있고 대주주가 매수한 것도 있지만 지금 이 저점 부근에서 수급이 들어와 준다는 점도 생각해 봤었을 때 조만간 변곡이 잡힌다는 건 이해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안정적 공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 이전 저점과 이전 저점 이 사이 구간 꼭 잊지 마시고요. 분할 매수 등에 대응하시면 꼭 수익 가져갈 수 있고, 하지만 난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하더라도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려도 어떤 얘기인지 잘 모르겠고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매수와 매도 타점을 세우기가 좀 힘들다. 나는 정말 깔끔하게 안정적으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전화번호 010-242-5727로 미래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미래나노텍 이 종목에 대한 안정적 수익 볼 수 있는 매수와 매도 타점의 매매 시나리오 돈 드는 거 없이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어도 제 매매 시나리오 보고 여러분들 매매 시나리오와 함께 비교해보면서 이것조차도 여러분들 큰 도움 되실 거고요. 그대로 보고 계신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제가 수익 가져간 것보다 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겠죠. 하지만 항상 말씀드린 여러분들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얘가 진짜 맞나? 안 맞나? 직접적으로 눈으로 확인하셔 적극적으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켜만 보고 계신다고, 제 영상만 보고 계신다고도 매수하지 않는다면 수익이 나지 않겠죠? 그러니까 꼭 직접 확인해 보시고 조금이나마 소액이라도 한번 해보시면서 잘 맞네? 그러면 이런 부분도 확인해 가시면서 지금 시기에 안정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게 아니더라도 앞서 보여드렸던 이런 분석 과정, 그런 부분들 기억해 두시면서 적어도 이 세 가지 이슈, 차트, 수급 이런 부분들 확인해 가는 방법들 배워가시면서 매매하신다면 분명 여러분들 큰 도움 될 테니까요. 매번 제 영상 올려주실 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